주제는 독박 육아입니다.
위험한 주제다.
아니요, 전혀 위험한 주제가 아니야. 너무 막 깊게 생각하지 말자고.
그래.
독박 육아에 대해서 하도 얘기하고 싶은 내용들이 많아 보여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걸 주제로 삼았고,
내가? 나 딱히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야.
자, 그러면 일단 독박 육아라고 하는데 그 단어의 뜻을 한번 먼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.
응. 내가 아는 독박 육아란 말 그대로 진짜 혼자 뒤집어 쓰는 거지.
그치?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?
부터 난 독박 육아를 하고 있지 않는다.
아, 내 입장에서 네가, 내 입장에서는 여보가 독박 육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한 줄 알았는데.
어. 근데 방금 아니야 방금 그냥 독박육아 독박육아 얘기 많이 나와가지고 독박육아에 대해서도 얘기하면 재밌겠다라고 했던 건데, 육아의 전반적인 거를 전부 다 혼자, 엄마 혼자 오롯이 감당해내는 거를 독박육아라고 했잖아.
음. 그렇지.
그건 독박육아가 아니야. 집안의 살림까지도 책임을 져야 하는 게 독박육아인 거야.
아, 아, 그러니까 내가 이해하고 있었던 독박 육아가 조금은 잘못된 거네, 어떻게 보면은.
원래는 그게 맞는 거야.
아, 그래?
근데 집안 살림까지, 독박 살림까지 넣어버려야 독박 육아가 <laughs> 완성이 되는 것 같아.
아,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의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치. 그렇겠지. 근데 내 느낌상으로는 집에 있는 사람이 집안일까지 하게 되잖아. 그게 독박 육아지 않을까?
그럼 어쨌든 지금 독박 육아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야?
육아 플러스 집안일까지. 솔직히 지금 나는 요 근래, 요 근래는 아기를 재운 적이 없어.
아, 내가 많이 도와주고 있어?
이 목욕도 안, 어, 어, 목욕도 안 시키고 요즘에 음, 몸이 좀 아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
그 얼마 전에 채칼 썰다가 손 지금 다쳤잖아, 그지?
김밥 처먹겠다고.
피가 묻은 김밥이었다.
<laughs> 맛있었잖니, 왕김밥.
음.
무튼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애기도 많이 봐주고 살림은 내가 당연히 살지만
그래, 좀 좋은 얘기 좀 해줘. 지난번에 갈등 시리즈에서 내가 그래, 뭐 좀 자기 개발을 많이 하라, 아니, 아니, 그 정도로 욕을 많이 먹었다고 생각은 하진 않고, 내가 그런 생각을 가질 수는 있는데,
욕 많이 먹어. 욕 많이 먹어. 나는 그게 왜 그렇게 <laughs> 재밌던지.
어쩐, 어쨌든 그래도 내가 그 영상들을 찍어 놓음으로써 삼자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내가 한 얘기를 돌아볼 수가 있잖아.
응, 응.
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 얘기가 맞기는 한데 그래도 좀 말이 심했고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은 최대한 많이 도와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.
그, 응.
마음을 좀 고쳐 먹었지.
나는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. 대부분의 회사원들이 나인 to 식스 근무잖아.
음,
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.
음,
퇴근해서 오면 일곱 시 정도일 거고, 길 막히면 여덟 시까지 될 수 있고. 근데 출근을 아홉 시까지 해야 되니까 못해도 여덟 시에는 나가거나 일곱 시에는 나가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도 그때는 힘든 거야. 그치?
음,
맞지? 이제 출근하는 사람 힘들어. 일하는 사람, 돈 벌어오는 사람 힘들어. 그리고 그 시간부터 남편이든 와이프든 돈 벌어오는 사람이 퇴근하는 시간까지 오롯이 내가 육- 육아를 해. 육아를 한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. 그러면은 이 사람 일곱 시에 퇴근해서 왔어.
응,
쉴 시간이 필요하대. 근데 그렇다면 육아했던 사람도 퇴근을 시켜줘야 되는 거잖아.
응,
쉴 시간은 누구에게도 없는 게 맞는 거야.
응, 맞아.
아기가 있는 집에서는. 근데 난 일하고 왔잖아. 좀 쉬어야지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고, 나 애 봤잖아.
음. 그러니까 퇴,
그러니까 너도 일해, 나, 너도 애 봐. 이것도 잘못된 거라는 거야.
그러니까 퇴근은 같이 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?
아니, 그 누구에게도 퇴근이란 재출근만 있을 뿐이야. 독박 육아라는 건 나 일하고 왔잖아. 좀 쉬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집에 있는 그 사람한테 해줘야 되는 말이라고. 내가 지금 독박 육아하고 있는 거잖아. 너 때문에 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이 나 쉬어야 돼. 난 돈 벌어 왔잖아. 인 거라서 그 사람들한테 해줘야 되는 말인 거고, 너를 케어해주는 사람이 독박 육아를 하고 있다. 너까지. 이렇게인 거고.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 그 사람들은 독박 육아를 하는 게 아니지. 집에 와서 애기랑 잘 놀아주고 잘 봐주고 수고했단 말 한마디라도 건네주고 하면 그건 독박 육아가 아니야. 응.
그러니까 삼자 입장에서 보니까 좀 객관적인 생각을 하면서 편집할 때 또 여러 번 돌려보잖아.
응.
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, 이 유튜브를 하는 그 자체를 내가 했던 말 그리고 여보가 했던 말을 되돌아보면서 어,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졌구나.
응.
이게 잘못된 말이고 우리 둘이 지금 대화하면서 느끼는 그 감정과 생각들이랑 우리가 삼자 입장에서 이제 영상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또 다르잖아.
그치.
어, 그, 거기서 오는 장점이 되게 큰 것 같아.
음.
그래서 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갈등들이 있으면 좀 잘 해결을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도 생기고 좋더라고.
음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우리가 이거 하니까 대화를 하는 거잖아. 우리 그전까지는 뭐 대화라고 할 것도 없었어. 그냥 밥 뭐 먹을래?
음. 아, 그리고 그 영상에서 내가 너무 내 무덤을 많이 파고 내가 욕을 많이 먹으려고 좀 그런 식으로 내가 편집을 한 것도 있지만 실제로는 <laughs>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나쁜 놈은 아니잖아.
응. 음. 그렇게까지 쓰레기는 아니야.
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잘 좀 얘기 좀 해줘.
아니 근데 진짜 나는 솔직히 딴 사람들이 다들 막 애기 보기 힘들다 뭐 하기 힘들다 막 이러는데 그거는 나는 사실 잘 모르겠어. 나는 남편이 나가자 그러면은 조금 싫은 티를 내도 나가주고.
음. 싫은 티를 많이 내기는 하지만 안 하는 건 아니잖아.
음. 아니 근데 안 하는 건 아니니까 나는 그렇게 해줘서 너무 좋지.
그래, 뭐 하자고 하면은 바로 따라가고.
좋고 고맙고. 응. 그리고 이제 부르면은 째깍째깍 요즘엔
아니, 요즘에는 아니고 원래 잘했는데 그래, 더 잘하기도 했고 나는 오히려 내가 여보를 불렀을 때 오는 시간이 오?
<laughs> 더 잘해. 어.
그 정도를 나한테 요구를 했는데 나한테는 이렇게까지 빨리 안 온다고를 오히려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.
아.
그러니까 어?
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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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솔직히 내가 잘 못 듣는 <laughs> 것도 있어서 그래.
이것 봐라. 어, 그래, 이것도 변명이야. <laughs>
아니, 한쪽에서 이어폰 꽂고 뭐 영상 보면 무튼 조용히 해.
나는 이어폰 안 끼고 있니? 아무튼.
아무튼 이제 무거운 것도 잘 이제 잘 들어주고 무거운 거 안 들어주는 사람도 많더라고 보니까. 어, 뭐 이것저것 다 잘 해주잖아. 뭐 밥 먹는데 반찬 투정 안 하는 게 어디야.
그래, 어쨌든 뭐 독박 육아라는 좀 무거운 주제를 꺼냈긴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뭐 다음에 얘기할 내용들이 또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일- 음,
음. 무튼 독박 육아라는 건 나 일하고 왔어, 피곤해, 그러니까 좀 쉬게 해줘 라는 게 없어야 된다는 거야. 육아 그 아기가 있는 집에서는.
음,
퇴근은 없어요. 재출근만 있을 뿐이에요. 댓글에도 있더라고. 댓글에도 보니까 어떤 분이 그렇게 써놨었어. 육아에 휴식이 어딨냐고.
그러니까
계속 계속 애기 봐야 되는 건데.
음, 댓글 보고 나 진짜 공부 많이 됐어.
응. 그래가지고 솔직히 진짜 그거 보면서 진짜 공감 많이 한 게, 그래, 육아에 휴식이 어딨어. 퇴근이란 건 없어. 재출근만 있을 뿐이야. 애기가 새벽에 깬다? 그럼 엄마 눈 뜨고 일어나서 가서 봐줘야 되는 거잖아. 그걸 아빠도 해줘야 되는 거고 엄마도 해줘야 되는 거고. 여섯 시, 일곱 시 집에 왔다 그러면은 나 잠깐 쉴게는 넣어두세요. 그, 그거는 엄마든 아빠든 누구든 다 똑같아.
음.
넣어두고 애기 오롯이 애기한테 집중, 집중, 집중.
아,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, 우리가 다른 부부들도 대화를 많이 하면서 잘 풀어나가겠지만, 좀 일반적인 결혼 생활, 부부 생활에 있어서는 다른 집들보다는 그래도 좀 어, 이성적으로 대화를 잘 풀어나가는 축에 속한다고 생각을 해서 어, 영상을 좀 만들어 놓으면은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한 것 같은데, 그거는 또 다음 주제에서 얘기를 나누면은 좋을 것 같고, 오늘은 좀 촬영 분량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서 빨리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다음에 또 좋은 주제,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여기서 마무리를 하자.
응. 우리 티야. 응. 여기까지만 하자. 음. 좋아.
그럼 오늘 여기서 끝.
끝. 바이바이. 바이바이.